이브이 101cm FHD 40형 스마트 구글TV 화이트 스탠바이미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40인치 FHD 해상도의 스마트 TV로 구글TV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구글 플레이 등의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심플한 화이트 스탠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조화롭게 어울리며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위치에서 편안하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화질이 선명하고 다양한 OTT 앱을 기본으로 지원해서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스탠드 디자인이 모던하고 이동이 쉬워서 실용적이다고 평가했습니다. 큰 화면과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스탠드형 안드로이드 TV입니다. 안드로이드 11 운영체제를 탑재하여 다양한 앱을 다운로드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최신 스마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높이 조절이 가능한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고화질 디스플레이를 통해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다양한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스탠드형이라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설치가 간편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안드로이드 TV 기능이 있어 따로 셋톱박스 없이도 유튜브, 넷플릭스 등을 볼 수 있어 만족스럽다고 평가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스마트 기능을 갖춘 TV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무빙큐빅스 스마트 삼탠바이미 SET 이동식 TV 거치대 스탠바이미입니다. 이 제품은 27인치 크기의 안드로이드 TV로 스탠드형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어 다양한 장소에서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11 운영체제를 탑재하여 넷플릭스, 유튜브, 웨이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지원하며 스마트폰 미러링 기능도 갖추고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별도의 벽걸이 설치 없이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화질과 사운드도 만족스럽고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편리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공간 제약 없이 다양한 장소에서 스마트 TV를 사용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노스 HD 삼탠바이미 스마트 구글 TV 무빙거치대 고급형입니다. 이 제품은 32인치 크기의 HD 해상도를 지원하는 스마트 TV로 구글 TV 운영체제가 탑재되어 넷플릭스, 유튜브, 웨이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빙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어 이동이 자유롭고 설치가 간편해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이동이 자유로워 침실, 거실, 주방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구글 TV 기능이 있어 인터넷 연결만 하면 별도 셋톱박스 없이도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편리한 이동성과 스마트 TV 기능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브이 109cm FHD 43형 스마트 구글TV 화이트 삼탠바이미 세트입니다. 109cm 크기의 FHD 해상도를 갖춘 스마트 TV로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등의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구글TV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풍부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과 이동이 편리한 삼탠바이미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어 실내 어디에서나 깔끔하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43형 대형 화면으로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을 제공하며 선명한 화질과 우수한 음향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간편한 조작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만족스럽게 평가하고 있으며 공간 활용성이 뛰어나다는 점이 장점으로 꼽힙니다. 다만 가격대가 다소 높다는 점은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화질의 스마트 TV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